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앉, 열둘, 열셋, 열넷, 열애, 열여, 열애, 열었, 열여, 열 하나, 열 둘, 열 셋, 열 넷, 열 다섯, 열 여섯, 열 일곱, 열 여덟, 열 하나, 열둘 스물아 스물둘, 스물셋, 스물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 서른여덟, 서른아홉. 나는, 나 하나, 나는 둘, 나는 둘, 나는 셋, 나는 넷, 나는 손, 나는 나 일곱, 나는 열, 나홉 쉼, 쉼 하나, 쉼 둘, 쉰 셋, 쉰 넷, 쉼 다섯, 쉰 여섯, 쉼 일곱, 여덟, 쉼 아홉, 육십, 하나, 1 2서 둘, 이렇게 텐, 이렇1 넷, 이 10, 네, 다섯, 이1 여섯, 이 일곱, 이1 여덟, 이렇0 일은 일은 하나, 일은 둘, 일은 셋, 일은 넷, 일 다섯, 여섯, 하나, 여든 둘, 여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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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곱, 여섯, 여덟, 여섯, 나옴, 아홉아홉 하나, 아둘아셋아홉 아흔, 아홉 여섯, 아홉 여섯, 아홉 일곱, 아홉 여덟, 아홉 아홉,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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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,